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동화는 의좋은 형제입니다. 끝까지 재미있게 들어주세요. 그럼 이야기 속으로 고고! 옛날 어느 마을에 의좋은 형제가 살았어요. 두 형제는 서로를 도와주고 감싸주며 오순도순 정답게 지냈어요. 맛있는 음식은 서로 나눠 먹으며 형님, 이것 좀 드세요. 아우 먼저 드시게. 아니, 형님 먼저. 아우 먼저. 좋은 옷도 서로 입으라며 서로를 챙겼어요. 한 해의 곡식을 수확하는 가을이 되자 벼가 무럭무럭 나랄이 탱글탱글 농사가 아주 잘돼 풍년이었죠. 형님이 저보다 힘드셨으니 형님이 좀 더 가져가세요. 어, 아우가 나보다 무거운 걸 더 많이 들었으니 아우가 더 가져가게나. 형님이 더. 아니, 아우가 더. 형제는 서로 더 많이 가져가라고 옥신각신하다 결국 수확한 볏단을 똑같이 나눠 가졌어요. 형님은 아우가 이번에 혼인을 했으니 필요한 게 더 많을 거야. 우리 볏단을 좀 가져다 주어야겠다. 볏단을 들고 동생 집으로 가져다 놓았어요. 동생도 형님은 식구가 더 많으니 벼가 더 필요할 거야. 우리 것을 좀 더 가져다 놓아야겠다. 아우도 볏단을 들고 형님 집으로 가져다 놓았어요.
그렇게 서로의 집에 볏단을 가져다 놓으니 볏단은 줄지 않고 그대로였어요. 두 형제는 전혀 줄어들지 않는 볏단을 보고 오늘 밤 또다시 서로의 집에 더 가져다 놓기로 다짐했어요. 다시 밤이 되자 형과 동생은 어제보다 더 많은 볏단을 들고 조심조심 서로의 집을 향해 걸어가다가 둘이 딱 마주쳤어요. 어? 이게 누구야? 아우 아닌가? 아니, 형, 형님, 형님 아니십니까? 형제는 서로 손에 들고 있는 볏단을 보며 그제야 볏단이 왜 그대로였는지 알게 되었어요. 형님, 고맙습니다. 아우야, 내가 더 고맙구나. 그 뒤로도 형제는 떡 한 쪽, 콩 한 줌도 나누며 사이좋게 살았답니다. 친구들, 선생님 이야기 잘 들었나요? 의좋은 형제처럼 서로를 생각하고 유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언니, 오빠, 누나, 동생들과 함께 우애 있게 사이좋게 지내기로 해요. 그럼 안녕.